이번 시간엔 뽀식구 5기를 보겠습니다. 뽀식구 5기가 오는 오늘이 오기까지 너무 기다렸습니다. 자, 5기 1화 한번 보겠습니다. 선생님이 손가락으로 글씨를 쓰시네요.
자, 지금부터 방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선생님, 제 책상은 어디 갔어요? 아니, 의자는요? 저 의자도 없어요.
그 몰라, 팔아도.
아, 이거 저도 아트박스에서 샀는데 이거 쭉쭉 늘어납니다.
마, 방송 시작했다.
방송 시작했나요? 네. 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2025학년도 뽀롱뽀롱 학교의 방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왜 이렇게 지루해? 되겠다. 핫. 야.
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.
성공이다.
원래 이거 끝나고 바로 하면 앉거든요. 근데 그 다음에 바로 애국가 제창 있어서 또 일어나는.
뭐야, 노래 왜 안 나와?
뭐지, 이 학교?
랑 싫은 뽀롱뽀롱 학교 친구 때는 말이에요.
4차원의문 없어진
누가? 아니, 야, 교장쌤 왜 말씀을 끝내질 않냐?
일찍 끝난다네.
아이, 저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.
힘차게 방학 보내시고 개학식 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떨어뜨린 거 대감기였네요.
자, 그럼 이제부터.
야, 마치 어디 갈 거냐? 비방고.
아유, 그래. 야, 방학 재밌게 보내라.
저희 지금 방학 중이니까 말 걸지 마세요, 아주머니.